바람이 막 엄청 많이 분다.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음. 네.
이거 한번 먹어봐요. Plantain 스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laughs> 어때?
맛이
Sí. Gracias.
그냥 그렇습니다. 팔로마라는 칵테일 나왔고요. What's that?
Passion fruit. Like?
어디서 뭐나? 빨마레?
Paloma.
팔로마. 와, 근데 여기 타코 씨.
Cheers. You ready? <laughs> Cheers.
Excuse us. Wine tasting. 와, 모래바람이 계속 날리네. 와, 진짜 근데 뭐 칵테일 종류별 다 나온 거네. 햄버거 존맛탱. Getting drunk.
Strawberry.
취해가는 모습이 보이는 딸기 마르가리타. 그냥 데킬라랑 다 섞으면 마르가리타라고 하는가 보네.
와, 이거는 좀 좋다. 근데 여기 이렇게 그냥 좀 가볍게 맥주 먹고 싶다 할 때 그래도 되게 괜찮은 맥주. 근데 여기는 도스에키스가 스포터를 하나? 맥주가 다 도스에키스. 이건 멕시코 페소인데 이게 약간 플라스틱 종이 같은 재질? 아, 오늘은 2일차. 오늘은 올리오를 가겠습니다. 올리오. 한국 사람들이 문어가 여기 그렇게 맛있다고. 여기가 오전 시간이랑 6시까지는 only prefer 클럽 사람들한테만 열어요. 조금 돈 더 내고 이제 그 호텔 방 잡은 사람들한테만 오픈을 하고, 저녁 때는 저녁 6시부터는 일반 그 투숙객한테도 오픈을 하는 그런 레스토랑입니다.
You can go this way.
네, 여기는 아까 preferred 사람들 가는. Yeah, we can go this way. 오늘 올리오 한번 시작. Hola, ¿cómo está? Ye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여기 view가 멋있어. Thank you. 오, 약간 Mediterranean Greek salad, kibe, meatball, Spanish tapas. Tapas가 뭐지? Meza? Hummus. Hummus는 그 약간 그 콩 갈은 그거, 병아리 콩 갈은 그 나초랑 찍어 먹는 그 소스. Stuffed Spanish falafel, seafood croissant, seafood croissant. 이게 뭔가 맛있겠는데? Seafood croissant, lentil cream, 치킨 요거, 모사키, 치킨 샤와르마, 샤와르마. 오, 센 치킨 샤. Octopus가 어디 있는 거야? 뭐야? Octopus가 없는데? 아, 문어 요리를 아무리 찾아봐도 메뉴 없어서 물어봤는데 문어 요리는 점심에만 있는 메뉴라고 하네요. 저녁에는 먹을 수가 없는 메뉴. 아쉽네. 오케이. 자, 수잔한테, 와이프한테 Spanish를 배웠습니다. 멕시코 같은 데 주문할 때는 Me da la, me da la 요거 이름. 자, 저 같은 건 이거 시킬 건데 이때는 Me da la caldereta de mariscos, mariscos. Right. Yeah, we're ready. No food allergies. No. Okay, what would you like? 아, me da la. 아, 너무 배불러. 배 터질 것 같아. 지금 저희는 여기 주변에 있는 이름이 뭐더라? 무슨 마켓인데, 마켓을 가보려고 합니다. 버스를 타고 체드라우이라는 곳인데, 체드라우이라는 곳은 버스가 12페소밖에 안 한다 그래가지고 버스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공연 같은 걸 하고 있어요. 뭐 파티 같은 건 안 하는데 저런 그냥 소소한 공연을 계속 하는 거예요. 어제도 Thanksgiving Day여가지고 Thanksgiving dinner를 되게 잘 데코레이션 해가지고 하던데, 우리 나갔다가 들어올 수 있나 모르겠네. 보안 차 타고 들어올 때는 보안 검사를 많이 해가지고 하려면은 여기 입구를 열어달라 그래가지고 입구를 통과를 해야 된다. 그래도 버스가 꽤나 자주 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녁 거리도 뭐 한번 덜 위험하다고 하니까. 체란두이 왜? 체란두이.
Charanduy? Let me see the money, wait. Give me, I'll give you the This one is it?
아, give 50. 50.
버스 티켓 가격은 12페소고 이런 약간 기름 종이 같은 걸 두 장을 주죠. 그래서 저희는 50불을 내고 25페소, 26페소를 돌려받았어요. 또 여기는 동전은 이거는 1페소짜리고 5페소짜리 사이즈가 다르고. 내리는 버튼은 저기 위에 조그만 P 버튼 누르면은 내려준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버스 타니까 뭔가 현지 사람들하고 좀 융화되는 그런 느낌? 뭔가 그런 느낌이 확실히. 여기 다 일하고 집에 가시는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지금 내렸고요. 여기 오른쪽이 코코봉고라고 이제 조금 유명한 그런 클럽 같은 데고.
어디?
야, 한번 싹 보고. 여기 local 사람들 타고 온 버스. 세븐일레븐도 있네. 세븐일레븐 있고.
Desayuno.
네.
¿Sí?
예. Desayuno. 택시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여기. 7-Eleven? You wanna try to go 7-Eleven? 멕시코의 세븐일레븐. 이렇게 생겼지. 비슷한 거. 오, 칸쿤 이런 백들 팔고. 얼마야? 4불? 4,000원. 10불. 비싸게 파는데. 그치?
7.
어?
7.
What? It's expensive. 미국보다 비싼 것 같은데? 이게 70불인데, 8원. 그냥 호텔에서 주거라 마시는 게 이득이. 과자 하나에 한 1불? 아, 과자 하나에 한 3불, 4불. Local Mexican이 근데 미국 그래도 많이 들어오지 않나? 이런 과자도 2불? 그렇게 싼 거 같지가 않아. 비싼 미국이랑 비슷한데. 이건 1불, 1불 50불, 1불 50불. Oh yeah, that's good. 야, 이런 건 8불, sunscreen. 이런 모자는 10불, 12불, 20, 한 18, 닭, 이거 뭐야, 게 사료도 팔고, 맥주 모델로. 근데 6개 낱개로 파는 건가? 그냥 비닐을 해서 씌워놓은 건가? 아니면 6개가 27불이라는 거야? 여섯, 한 개, 6개 2불이면 싼 건데. 6개 2불이면 싼 거고. 그냥 아닌 것 같아, 보니까. 싱글로 파는 거는, 이건 원래 비싼 거고, 한 3불. 한 2불? 뭐, 싼 거 같진 않고, 하나, 이건 낚인 거야, 낚인 거. Electrolyte. 이게 LA가 뭐야? Leche, 우유, 밀크네. 39불이면, 한 2불, 2,400원, 2,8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주스도 있고. 아, 여기 코카콜라를 한번 먹어볼까? 맛이 다르나? 1불인데 한번 먹어볼까? 이게 약간 그건 것 같은데? 오리지널? 오리지널 코카콜라 한번 먹어볼까? 맛이 어떠나 한번. 17하고 1불이 안 되는 건데. 오, 뭐야? Oh, shit. 신라면 둘 다 팔았으면? 간식. 소주 팔아. 어마어마하네. 와, 코리아. 오. 야, 여기 또띠아 팔고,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비슷한 것 같아. 이건 2불. 전반적으로 좋고. 싼 거 같진 않고 그냥. Yeah, I'll get this. I want to try. Do you have money?
No,
They take the okay.
Mira, vámonos.
¿Cómo te atreves a hacerle eso?
Es que no tiene lavadora.
Está bien, cómo está contento, mi amigo.
Pues sí, porque lavaba más.
Ahora.
Tiene destapador.
Ah, pero traje envase. Tiene que traer el envase, si no se le cobra impuesto, porque es retornable.
자, 한번 먹어볼게요. 컵카. 아니, 이미 먹어봤는데
네.
탄산이 좀 더 약한 것 같고 맛은 그냥 뭐 비슷한 것 같아. Not really big
Pues chico, ¿ve?
네, 찍고. 여기 분위기 좋네.
Señor.
아?
Señor.
와, 엄청 크네.
<laughs>
포커봉.
They have strip club.
야, 이런 느낌 그냥 화려한 불빛 있고. 오, 군인, 쉣, 군인 총 들고. 와, 살벌하네. 거기 이런 것도 파네. 마야, 칸쿤.
어? 어?
250.
250, 100? 250, 100?
어머나?
어? 코코봉고에서 돌아오는데 8분 정도 걸렸고요. 시크릿 더 바인까지. 차 여기는 차랑 사람이면 차 우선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아, 멋있다. 반달 딱 뜨고 멋있죠. 여기 차 다 지나간 다음에 무조건 건너야 되고. 와, 근데 여긴 진짜 쉽지 않네. 길 건너기가. 도착했고요. 거의 도착했고. 아, 이제 저녁 때니까 배가 고파서 라면 드래곤 식당에서 라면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라면 식당이 11시 어차피 문을 닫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마지막 전날 좀 뽕을 뽑기 위해서 한 끼를 더 야무지게 먹고 라면이랑 장어 뭐 있던데 장어도 하나 시켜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드래곤바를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